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모임에 13명의 손주들과 함께 참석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손주들이 무엇을 알았으면 하는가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제 가족에게 솔직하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외설물이 교회 회원들과 그 가족들의 삶에 미치는 폐해에 대한 지도자들의 우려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사탄은 사상 초유의 맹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곳 지상에 온한 가지 이유는 우리 필멸의 육신이 갖는 욕망과 감정을 조절하는 법을 배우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러한 감정은 우리가 결혼하고 자녀를 갖고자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자녀들을 필멸의 세상으로 데려오는 남녀간의 결혼 관계는 또한 애정 어린 아름다운 경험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자신보다 배우자를 우선시하는 법을 배워 나가며 충만한 기쁨과 행복을 누리고 두 헌신적인 마음이 하나가 되며 영과 육체가 결속됩니다. 킴볼 회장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배우자가 남편 또는 아내의 생활에서 우위에 서게 되며 다른 관심사나 사람이나 물건도 동반하는 배우자보다 결코 우선되지 않을 것입니다. 결혼은 완전한 충성과 완전한 정절을 전제로 합니다. 오래 전제 자녀 중한 명이 괴로운 기색이 역력하게 보였습니다. 아이 방에 들어가자 그 아이는 제게 마음을 터놓고 친구 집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딸아이는 한 친구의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다가 우연히 벌거벗은 남녀의 충격적인 장면을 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아이는 흐느껴 울며 그것을 보고 얼마나 참담했는지 이야기했고 머릿속에서 그 기억을 지워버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딸아이가 제게 속마음을 터놓은 것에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 덕택에 저는 순수한 그 아이의 상처받은 마음을 달래고 우리 구주의 속죄와 하나님 아버지의 도움을 통해 위안을 얻는 법에 대해 알려 줄수 있었습니다. 어머니와 딸로서 함께 무릎 꿇고 하나님 아버지의 도움을 구하던 그 성스러운 느낌을 기억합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외설물에 노출되는 어린이, 청소년 그리고 성인들도 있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그것을 보고 계속해서 헤어나지 못하며 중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진심으로 이 구렁, 구렁텅이를 빠져나가기를 원할지 모르나, 많은 경우 스스로 극복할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그들은 우리나 교회 지도자에게 마음을 털어놓기도 합니다. 이때 그들이 또다시 입을 닫아버리지 않도록 충격이나 분노 또는 거부 등의 반응을 보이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부모와 지도자들은 사랑과 이해의 마음으로 경청하며 자녀들과 청소년들에게 거듭 가르침과 조언을 주어야 합니다. 그들은 외설물의 위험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그것으로 인해 영을 잃고 감정이 왜곡되며 기만하게 되고 관계가 훼손되며 자제력을 상실하고 시간과 사고력과 에너지를 다 소모하게 되어 결국 삶이 어떻게 잠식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외설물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사악하고 악랄하며 사실적입니다. 자녀들과 함께 협의하여 표준과 한계를 정하여 가족 계획을 세우며 전자기기 필터 설정을 이용해 주도적으로 가정을 보호해야 합니다. 부모 여러분, 컴퓨터가 아니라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모바일 기기가 가장 큰 원흉임을 알고 계십니까? 청년 및 성인 여러분. 지금 외설물이라는 사탄의 덫에 빠져 있다면 사랑하는 우리 구주가 얼마나 자비로우신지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지금도 여러분을 얼마나 깊이 사랑하시며 소중히 여기시는지 느껴지십니까? 우리 구주는 여러분을 깨끗이 씻어주고 치유할 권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은 속죄의 권능을 통해 여러분이 느끼는 고통과 슬픔을 없애실 수 있으며 여러분을 다시 깨끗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우리 지도자들은 외설물 중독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배우자나 가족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하고 있습니다. 리차드 지스코트 장로님께서는 이렇게 간청하, 간청하셨습니다. 자신이 심각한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면 다른 사람의 죄의 결과로 불필요하게 고통받지 마십시오. 동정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그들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느껴서는 안 됩니다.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를 위한 중독 회복 모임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배우자들이 자택에서 전화를 이용해 모임에 참석할 수 있는 전화 참여 모임도 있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자녀들과 청소년들을 어떻게 보호해야 합니까? 필터는 유용한 도구이긴 하지만 최고의 필터이자 궁극적으로 효과가 있는 유일한 것은 개인의 내부 필터입니다. 그것은 우리 각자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 구주의 속죄 희생에 대한 깊고 변치 않는 간증에서 비롯됩니다. 어떻게 자녀들이 깊이 개종하고 구주의 속죄를 받아들이게 할수 있습니까? 저는 선지자 니파이가 당시 그의 백성들이 젊은이들을 강화하기 위해 했던 일들을 설명한 다음 구절을 좋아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며 그리스도에 대하여 가르치며 그리스도에 대하여 예언하노니 이는 우리의 자손들이 그들의 제사함을 위하여 무슨 근원을 바라보아야 할지 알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이를 어떻게 가정에서 할수 있습니까? 저희 내네 자녀가 어렸을 때 남편 멜과 제가 부모로서 얼마나 큰 중압감을 느꼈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부모로서 겪는 어려움에 직면하며 삶의 다른 일들은 해당하던 저희는 도움이 간절했습니다. 저희는 무얼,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기 위해 기도하고 간구했으며 그에 대해 명확한 답을 받았습니다. 집이 지저분하고 아이들이 잠옷바람으로 돌아다니고 일이 조금 밀리는 것은 괜찮다. 가정에서 정말로 행해야 할 것은 바로 매일 경전을 읽고 기도하며. 매주 가정의 밤을 하는 것이다. 저희는 이것들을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었지만 항상 우선시하지는 않았습니다. 정신없는 생활 속에서 때로는 건너뛰기도 했습니다. 저희는 중점 사항을 바꾸고 덜 중요한 것들에 구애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희의 중점 사항은 매일 기도를 하고 경전을 읽으며 매주 가정의 밤을 하려고 노력하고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하고 기뻐하며 가르치고 간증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최근 한 친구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성들에게 경전을 더 읽고 더 많이 기도하라고 말하면 그냥 스트레스만 더할 뿐이야. 그들은 이미 할 일이 너무 많아. 형제자매 여러분, 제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을 바탕으로 매일 하는 경전 공부와 기도, 그리고 가정의 밤의 축복에 대해 간증드립니다. 이러한 실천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며 이로써 우리 삶은 인도를 받고 가정은 더욱 보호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외설물이나 다른 어려움들이 우리 가족에게 닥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들을 했음을 알기에 우리는 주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고 영의 훌륭한 인도를 바랄 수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가정에서 이러한 것들을 실천하고 있지 않다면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나이가 많아 함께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면 우리끼리 시작하면 됩니다. 그렇게 할때 영의 영향력이 우리의 가정과 삶을 채우기 시작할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자녀들이 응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살아계신 사도들이 다음과 같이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조상을 찾고 성전에 제출할 가족 이름을 준비하며 성전 추천서를 소지하게 합당하게 생활할 때 우리는 지금은 물론 평생토록 보호받을 것입니다. 청소년 여러분, 자신의 영적 복리에 대한 책임을 지십시오. 필요하다면 휴대폰을 끄고 초등의 노래를 부르고 도움을 달라고 기도하며 경전 구절을 떠올리고. 극장에서 나가고 여러분 곁에 계신 구주를 상상해보고 합당하게 성찬을 취하며 청소년의 힘을 위하여를 공부하고 개인 발전 기록부 또는 하나님에 대한 의무 프로그램을 대하고 친구들에게 모범이 되며 부모님과 이야기하고 감독님을 찾아가고 도움을 구하십시오. 저는 제 손주들과 여러분이 구주께서 살아 계시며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기를 바랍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소망을 바꾸고 도움을 구하고 우리가 해를 끼친 사람들의 용서를 구할 수 있을 정도로 겸손해져야 합니다. 저는 조셉 스미스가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 아버지께 여쭈어보았기 때문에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 계셨습니다. 또한 이 지상에 살아계신 선지자 토마스 스몬슨 회장님이 있음을 간증드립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지자가 주는 권고에 기울인다면 결코 길을 잃지 않을 것임을 간증드립니다. 우리 성약의 권능과 성전의 축복에 대해 간증드립니다. 저는 몰문경이 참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위대한 책이 지닌 힘을 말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제가 아는 것은 기도와 몰몬경을 통해 가족이 보호받고 관계가 강화되며 자신감을 갖고 주님 앞에 설 힘을 얻게 된다는 것을 저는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아멘.